네, 여보세요? 우리 민수가 오랜만에 질문을 남겨주네요. 우리 인친 <laughs> 민수가. 어, 이 게시판을 얼른 떠나고 싶다 그랬는데, 민수가 950점을 찍는 날에 이제 떠나기를 바라며 950점은 넘어와야지, 그치? 그 LC가 지금 450점인데 일단 LC를 최소한 20점 이상은 올려야 되고 그다음에 RC가 지금 점수가 정체인데 아무래도 또 지금 일을 하면서 병행을 하다 보니까 공부에 막 집중할 때보다는 조금 더디죠. 그래도 꾸준히 하는 거 정말 대단한 거예요, 진짜. 보통 그렇게 꾸준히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자, 그러면 문법에서 모래성 쌓기를 했던 것 같은데, 아, 모래성 쌓기는 아니고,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이 점수대가 가장 애매한 게 뭐냐면, 완전 모르는 것도 아니고, 거의 다 아는데, 모르는 부분을 찾아내는 거. 그러니까 그 빠진 구멍 찾는 거. 바로 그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지금은 내가 문제 많이 푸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알죠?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는 지금 잘하고 있는 게 사천제처럼 문제를 많이 풀어서 이 빠진 틈을 찾아내는 거. 오히려 더 섬세하고 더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될 때예요. 어, 지금 여기서 이제 이해가 안 되는 문장이 있다 그랬는데, 아, 잘 잡아냈어요. 지금 잘 잡아냈어요. 지금 여기서, 지금 이게 우리 교재에 쓰여져 있는 문장이고, 좀 문법상으로 오류가 있는 것 같다 이랬는데, 오타예요. 그래서 얘기한 것처럼 오타고, 뭐냐면 여기가 you are가 이게, 그러니까는 이게 오타가 된 것 같아. You are, 이렇게. 응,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원래 your 이렇게 가야 되는데 your로 된 것 같아. 그래서 오타 맞고요. 그러니까 요 문장이 맞는 건데 그러면은 왜 요거 will have been exhausted 이건 왜 아닌가요? 라고 했는데 요 문장 내용을 보면 you start out excited, 아마 신나서 시작할 거예요. 신나서 차를 보기 시작할 거예요. 라는 어떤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지금. 그쵸? 지금 이게 전체 문장이 다 어떤 한 상황을 묘사하는 거란 말이에요. 앞으로 일어날 일, 이런 게 아니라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단순 현재로. 그래서 아마 되게 신나서 시작할 거예요. 그러나 by the time you get done visiting different dealerships, 만약에 다른 판매상을 가보면, 그러면 아마 이제 곧 이내 지치게 될 겁니다. 이제 이 얘기죠. 그래서 어떤 한 상황을 사실을 묘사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단순 현재로 가지 미래나 특히나 미래 완료 같은 경우에는 특수한 상황에 쓰는 거거든요. 요럴 땐 미래 완료 쓰는 거 아니고.
자, 그래서 요 문장이 맞고, 그 다음에 사천제 강의 들을 때, 어, 5, 6파트에서 한 3개에서 5개 정도 틀린다 그랬는데, 내가 봤을 때는, 다 듣는 게 나아요. 왜냐면 이게 말 그대로 보지 않은 부분에서 내가 못 잡아낸 부분들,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 이 점수대일수록 좀 더 꼼꼼하게, 내가 다 아는 것 같아도 더 꼼꼼하게, 더 섬세하게, 그냥 하나도 놓치지 않는다는 심정으로 그렇게 찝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수업을 쭉 듣는 게 낫고, 어차피 이거 하루에 그 문제를 막 되게 많이 푸는 건 아니니까 한 세트만 풀면 충분하거든요. 5, 6파트. 응. 그래서 한 세트 풀고 한 세트 강의 듣고 그냥 그것만으로 충분해요. 그리고 이제 좀 놓쳤던 부분 이런 거 계속 완벽하게 복습하는 거. 음. 그리고 그 다음에 LC도 지금 LC도 조금 더 완벽을 기하기 위해서 지금 850 2015년 버전이 오픈한 지 지금 얼마 안 됐어요. 지금 한 한 달도 안 되는데 그거 수강 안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프리 패스를 듣는다고 했으니까 그 2015년 버전 850 LC, 응, 요것도 같이 들으세요. 그래서 지금 LC 450점인데 최소한 25점 정도는 잡아내야 되거든요. 475까지는 올려놔야 되거든요. 아, 25점 하면 이제 900인데, 그죠? 음. 자, 계속해서 화이팅하고 우리 또 인스타에서도 계속 보고 화이팅요.